안녕하세요, 정해인입니다. 개운하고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 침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죠? 그래서 전 꼭 세사리빙을 덮는데요. 이천이십삼 F/W 시즌에도 먼지 그리고 알러지 걱정 없는 기능은 물론 예쁜 컬러와 디자인의 제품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. 음, 제 개인적인 one pick은 심플하고 세련된 모던인데 아름다운 꽃무늬가 더해져서 로맨틱한 엘레강스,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테일의 네오클래식 등 어떤 제품을 선택하셔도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. 정해인이 덮고 자는 침구 세사리빙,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'm your silent patient. You know I.